스텔라데이지호 이중 항해사 선원 엄마, 거제용이 엄마 이영문입니다. 아, 침몰된 지 벌써 오 년째가 됐고, 그 오랜 세월을 길거리에서 이러다 보니까 참 많이 힘들고, 그런데 그래도 이제 많이들 와서 도와는 주시지만 좀 이렇게 호, 어, 혼자 있을 때가 많아요. 여기 와서 혼자 서 있을 때가 너무 많은데, 이 피켓을 뭐 자식을 위해서란 그보다 더한 것도 해야 되겠지만 누가 와서 연대를 해주신다면 뭐 고맙겠죠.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어요. 그런 것도 혼자 있는 게 힘들으니까. 그래서 같이 뭐 말도 좀 이렇게 대화도 좀 하고 이러면서 연, 여기서 뭐 같이는 못하더라도 어, 릴레이로다가 교대를 하는 건 허용이 되니까 그렇게나마도 해주신다면 너무 고맙죠. 네, 그거예요. 그냥. 그리고 하루 빨리 심해수색 좀 돼서 제발 이, 이 길거리 생활 좀 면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어요. 예. 우리 딸들도 너무 고생을 시켜서 참 딸들한테도 미안하고 면목이 없고, 그 막내를 아들을 원하다가 하나 난 게 이 모양이 됐는데 그 아들을 왜 낳나 싶을 정도로 내가 그렇게 후회를 하고 애들 보고도 막 많이 그러거든요. 아유, 그놈의 자식 나 칠만했었는데 괜히 끝까지 해서 나가지고 이렇게 니네 고생을 시킨다고. 근데 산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우리 애들을 가지고 있는데 아, 앞길이 구말리 같은데 걔네들 고생하는 게 너무 속상해가지고 볼 적마다. 어제도 부산에서 선박법, 선박 그 안, 안전 선박법에 대해서 저기 이심에서 지금 벌써 일곱 번째 어, 공판이 있었거든요. 아침 새벽에 가서 밤 열두 시 넘어서 들어왔어. 아, 그렇고 볼 적마다 너무 속상해. 그래서 아, 진짜 이를 내가 몰라고 말을 표현이 안 돼요.